네, 제가 하는 일이 신약 개발과 정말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표적으로 하는 단백질의 구조나 어떤 다른 분자 상호작용을 하는지 정보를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생명과학부에 이번 학기부터 교수로 부임하게 된 백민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학부 때 그리고 박사과정 때 화학과에서 계산생물학을 전공을 해서 데이비 베이커 교수님 연구실에서 postdoc을 했었고요. 박사후 과정 동안 로제타폴드라고 하는 인공지능 기반 단백질 구조 예측 방법을 개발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인공지능을 활용한 단백질 구조 예측 및 디자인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께 인공지능을 공부해서 어, 연구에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그걸 하기 전에 고민해야 할 세 가지가 무엇이 있는지 말씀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네, 제가 하는 일이 신약 개발과 정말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신약 개발 과정에서 이제 신약 개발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표적으로 하는 단백질의 구조나 그 단백질이 어떤 다른 분자 상호작용을 하는지 정보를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만든 방법들을 활용을 하면 그런 표적 단백질의 구조를 제공해주고 그 단백질의 기능과 질병에 대한 기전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줌으로써 신약 개발 과정을 더욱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목요일에 뵙겠습니다.